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몬카드 부스터 팩을 이용해서 블루 스타터덱 기준으로 덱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발매될 카드들을 예상하고 또 어떤 최근 메타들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지금까지 구매한 부스터 팩을 이용해서 컨셉을 잡고 덱을 만들어 보면서 나만의 덱을 맞춰나가는 걸 목표로 하여 입문자의 시선에서 블루덱을 살펴보고 덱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루덱의 구성입니다. 뿔몬으로 되어진 디지타마는 총 4장이 있고, 레벨 3은 베어몬, 쉬라몬, 파피몬, 그리고 레벨 4는 그리즈몬, 가루몬, 원뿔몬, 그리고 레벨 5는 워가루몬, 주드몬, 레벨 6은 플래시오몬, 메탈가루몬, 그리고 옵션 카드들과 매튜, 테이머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타터 덱으로 한 몇 주 정도 플레이 해본 결과 블루 스타터 덱은 상대방의 진화원을 없애면서 메모리를 확보해주고 또 고코스트 디지몬을 이용해 진화원이 없는 상대를 공격할 때의 효과로 상대를 제압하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드몬의 경우에 진화 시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의 진화원을 아래에서 2장 파괴한다. 그리고 파피몬의 경우 진화원 효과 레벨 5 이하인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의 진화원을 아래에서 한 장 파괴한다. 그리고 코큐토스 브레스는 사실 쓰긴 참 어렵긴 한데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를 다시 패로 되돌리고 그 디지몬이 가지는 모든 진화원은 파괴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화원을 파괴를 하고 해머스파크를 통해서 메모리를 플러스하고 그리고 빠르게 메탈가루몬으로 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워가루몬을 통해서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있는 동안 시큐리티 어택 플러스 1 효과를 이용을 하여 그 상대의 진화원 카드를 빨리 없애고 그리고 대신 진화원이 없는 상대를 공격할 때 다양한 효과들을 이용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그렇게 이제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레드의 진화원 효과 중에 시큐리티 어택 플러스 해주는 효과가 레드 쪽에 있었다면 그 블루 쪽에서는 어떤 진화원을 없애고 없앤 디지몬에 대해서 어떤 효과를 발휘하고 이렇게 해서 스타터덱 3종 세트가 먼저 발매가 됐는데 옐로우를 제외한 그 레드와 블루가 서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스타터 덱으로 꾸며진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레드와 블루 가지고 이제 많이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상당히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레드덱의 어떤 시큐리티 플러스 어택 해주는 효과를 위주로 해서 강화를 했었다면 오늘은 이 블루덱의 컨셉처럼 메모리를 확보하고 상대의 진화원을 없애면서 진화원이 없는 동안에 어떤 다양한 효과들을 발휘하는 그런 디지몬들을 이용을 해서 덱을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벨 2 디지타마 카드입니다. 스타터 덱에 들어있었던 뿔몬, 그리고 우파몬, 와냐몬은 부스터팩에서 이제 뽑았는데요. 사실 블루덱의 경우 디지타마 카드를 많이 뽑지는 못했습니다. 뿔몬의 경우에는 자신의 턴에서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과 배틀하고 있는 동안 디지몬의 DP를 플러스 1000한다 라는 진화원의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우파몬의 경우에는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있을 때 one draw, 그리고 와냐몬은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2마리 이상 있는 동안 DP를 플러스 2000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와냐몬의 경우에는 진화원을 2마리 이상 갖는 동안이라서 일단은 우파몬 2개와 뿔몬 3개, 이렇게 해서 총 5개로 디지타마 카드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레벨 3입니다. 스타터 덱에 포함이 되어 있었던 베어몬, 그리고 쉬라몬, 파피몬 이렇게 이제 스타터 덱에 포함이 되어 있었고, 부스터팩을 통해서 에렉몬, 그리고 또 다른 쉬라몬, 코에몬, 아르마몬 이렇게 이제 카드를 뽑았는데, 일단 레벨 5 이하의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의 진화원을 아래에서 한 장 파괴한다 라는 진화원 효과를 갖고 있는 파피몬. 일단 저희가 덱을 상대의 진화원을 없애는 쪽으로 없애면서 메모리를 확보하는 쪽으로 이제 컨셉을 좀 잡아보려고 하기 때문에 파피몬을 총 4마리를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소멸시 메모리를 플러스 1 한다 라는 슈라몬을 픽을 할 겁니다. 그래서 파피몬과 슈라몬 이렇게 해서 총 8장을 고르고, 그냥 사실 레벨 3에서 지금 상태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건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슈라몬과 에렉몬의 경우에는 능력치와 코스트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는 같은 카드라고 보면 되고, 베어몬과 아르마몬 그리고 코에몬 요렇게가 있는데, 일단 코스트가 들어가지 않고 진화를 할 수 있는 베어몬을 먼저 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바로 등장을 시킬 때에는 조금 등장 코스트가 아르마몬보다 1이 더 높기는 하는데, 아르마몬은 진화 코스트가 또 1이 높기 때문에 일단 베어몬으로 하고, 나머지 혹시나 싶은 코에몬의 블로커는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옆에 놔두고 레벨 3은 이렇게 해서 12장을 먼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레벨 4입니다. 레벨 4에서는 스타터 덱에 포함되어 있었던 그리즈몬, 그리고 가루몬, 그리고 원뿔몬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스타터 덱에 있었고요. 부스터팩에서 뽑은 고릴라몬, 루카몬, 프리즈몬, 가루몬 이렇게 이제 네 가지는 부스터팩에서 뽑았습니다. 일단 레벨 4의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블로커는 웬만하면 좀 가져가는 편이고요. 이게 레벨 3의 블로커보다는 레벨 4의 블로커가 DP도 약간 적당하고, 위험한 경우에 한 번씩 블로커를 통해서 시큐리티 어택을 방어하는 그게 이제 가끔 괜찮게 이제 작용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블로커는 일단 좀 채용을 하고, 이번 부스터팩에 jamming이라는 효과가 추가가 되었는데, jamming은 시큐리티 디지몬과의 배틀에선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큐리티 어택을 했는데 DP가 높은 시큐리티 카드가 나와서 공격이 실패했을 경우 이 카드는 소멸되지 않고 계속 버텨주는 역할로 해서 일단 jamming 효과가 있는 이 프리즈몬도 우선으로 좀 채용을 해보고요. 그리고 가루몬 아니면 루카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민을 해볼 수 있는데, 고릴라몬의 경우에는 진화 코스트가 1로 그 다음 진화로 넘어가기 위한 뭐 패가 잘 잡혔을 때 쭉쭉 진화를 바로바로 할 수 있게 그 저코스트로 진화를 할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로서 꽤나 괜찮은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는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런 고레벨의 디지몬을 이용을 하는 이제 뭐 그런 류의 덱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상대의 진화원을 없애는 효과가 갖고 있는 스타터 덱의 가루몬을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벨 4의 경우에는 10장을 픽을 해볼 건데요. 다음은 레벨 5입니다. 레벨 5의 경우에는 스타터 덱에 있는 카드들이 꽤나 괜찮은 카드가 있는데요. 뭐 주드몬의 경우에 진화 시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 진화원을 아래에서 2장 파괴한다 라고 돼 있어서 상당히 이제 괜찮은 카드이고요. 워가루몬 역시 블루덱의 특성상 상대방의 진화원을 없앤 상태에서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있는 동안 이 디지몬은 시큐리티 어택 플러스 1을 얻는다 라는 진화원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들의 뭐 이 컨셉에도 맞고 괜찮아서 일단 레벨 5 카드는 8장을 한번 골라볼 건데요. 일단 주드몬의 진화원을 없애는 효과로 인해서 일단 4장을 모두 주드몬을 픽을 하고, 워가루몬도 괜찮고 사실 메모리를 확보하기 위한 이 부스터팩에 포함된 워가루몬, 이 워가루몬과 이 스타터팩의 워가루몬은 사실 같은 이름을 가졌으나 여기 옆에 보이는 카드 번호가 서로 틀리기 때문에 대개 각각 4장씩 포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가루몬도 진화원을 없앤 상태에서 그 다음에 시크릿 어택을 들어가기에는 꽤나 괜찮은 카드로 일단은 이 워가루몬도 2장 정도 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케르베로스몬도 사실은 자신의 패를 3장 파기를 하는 것으로 이 디지몬을 액티브한다라는 효과가 있는데 사실 패를 없앤다라는 게 참 메리트가 조금 demerit가 조금 커서 일단은 케르베로스몬을 멋있어서 써볼까? 라고 했지만 딱히 이제 좀 바꾸고 워가루몬을 좀 더 투입을 해보던지 해서 요렇게 이제 요 워가루몬을 투입을 할지 아니면 메모리 확보를 통해서 좀 다른 행동들을 하기 위해 부스터팩에 있는 워가루몬을 픽을 할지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 일단 스타터 팩에 있는 이 레벨 5를 8장을 모두 채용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일단 레벨 6입니다. 스타터 팩에서는 메탈가루몬과 플래시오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요. 부스터 팩을 통해서 메탈가루몬, 샤벨레오몬, 그리고 메탈시드라몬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아봤는데 메탈가루몬 스타터 팩에 있는 메탈가루몬의 경우에는 어택 시 턴 1회 이 디지몬을 액티브로 한다. 그래서 사실 이제 시크릿 어택이나 어떤 상대방의 rest 상태에 있는 상대방을 이제 성공을 했을 때, 공격이 성공을 했을 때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카드가 되겠고요. 부스터 팩에 포함된 어택 시의 효과는 진화원인 4레벨 이하의 디지몬 카드 한 장을 코스트로 지불하지 않고 다른 디지몬으로서 등장시킨다. 이 말이 뭐냐면 이 디지몬의 진화원 중에 레벨 4 이하의 어떤 디지몬 카드를 어떤 코스트를 지불하지 않고 새로운 디지몬으로서 등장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른 디지몬으로 계속적으로 진화를 시키거나 아니면 또 공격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스타터 덱에 들어있는 이 메탈가루몬 두 장은 턴 2회 공격을 하는 걸로 해서 일단 채용을 좀 해보도록 하고, 레벨 6 같은 경우에는 4장 아니면 6장까지 지금 좀 골라볼 건데, 메탈 시드라몬의 경우에 등장할 때 레벨 4 이하인 상대의 디지몬 2마리를 패로 되돌린다. 그 디지몬이 가진 진화원은 파괴한다. 뭐 이런 효과들이 있고, 그리고 자신의 턴에 블록을 당하지 않는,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에게 블록을 당하지 않는 이런 효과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진화 코스트 대비 TP도 뭐 만으로 괜찮은 상태라 일단 이렇게 채용을 하고, 또 샤벨레오몬 내지는 플래시오몬. 플래시오몬은 어차피 진화 코스트도 2, 등장 코스트 10, 그리고 낮지만 DP가 높기 때문에 일단은 요 두 장도 좀 채용을 하고, 그래서 총 5장인데 메탈가루몬을 할지 샤벨레오몬을 할지, 일단 그래도 어떤 블루덱의 상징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메탈가루몬을 채용을 해서 6장, 총 6장 이렇게 해서 레벨 6까지 픽을 해봤습니다. 다음 테이머 카드입니다. 블루덱의 테이머 카드는 턴 개시할 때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있을 때 메모리를 플러스 1한다 라는 효과가 있는데요. 일단은 진화원을 계속적으로 없애는 컨셉을 갖고 있어서 메모리를 확보하는데 나름 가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단 이 테이머 카드 4장도 모두 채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옵션 카드입니다. 블루의 옵션 카드는 스타터 덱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서는 카이저 네일, 해머 스파크, 그리고 코큐토스 브레스, 소로블루 요렇게 이제 4가지가 들어있었고, 부스터팩을 통해서 헬파이어, 러블리 어택, 브이브레스 에로, 그리고 얼티메이트 스트림 이렇게 4가지를 더 뽑아서 총 8가지인데요. 일단 해머 스파크의 경우에는 코스트를 지불하지 않고 메모리를 플러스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해머 스파크는 4장을 모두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어택의 경우에 진화원을 전부 파괴하는, 상대 디지몬 한 마리의 진화원을 전부 파괴한다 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러블리 어택을 쓰게 되면 상대방이 디지몬, 그러니까 상대방이 진화원을 갖지 않은 상대의 디지몬이 있는 동안의 효과들을 바로바로 이제 좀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러블리 어택도 좀 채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카드는 사실 뭐 안 써도 되고 뭐 쓰고 싶으면 쓸 수 있을 만큼 뭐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브레스로도 이 턴 동안 자신의 디지몬 한 마리는 jamming 그러니까 시큐리티 어택과 배틀에서 소멸하지 않는 그런 효과를 얻게 돼서 이 카드도 좀 괜찮은데, 일단 덱은 모두 50장으로 이제 구성을 해야 돼서 기존에 이제 픽을 했던 카드들을 쭉 살펴보고 남는, 그러니까 모자란, 그러니까 남는 부분이 있으면 픽을 해보도록 그렇게 이제 해보겠습니다. 디지타마 카드를 제외하고 총 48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장을 좀 더 추가를 해도 괜찮은 상황인데, 두 장을 디지몬 카드로 추가를 할까 옵션 카드로 추가를 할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단 옵션 카드를 써보기로 했습니다. 스타터 카드 중에 코큐토스 브레스가 이제 상대의 디지몬 한 마리를 패로 되돌리고 그 디지몬이 가진 진화원은 모두 파기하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효과로 이제 사용 코스트가 조금 세기는 하지만 레드 덱에 있는 가이아포스만큼 강력하진 않아도 그래도 어떤 효과들은 좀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시큐리티로 가도 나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한번 두 장을 좀 더 해주는 걸 옵션 카드로 픽을 해서 총 50장 이렇게 덱을 맞춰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꾸며본 덱은 지난 시간에 해본 레드 덱과 한번 배틀을 해보고, 그 다음에 배틀을 해보면서 부족한 점들이 있거나 아니면 잘못 생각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채워보며 좀 더 덱을 바꿔보는 이제 그렇게 이제 플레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레드 덱과 배틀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